제가 이 발언권을 얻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제가 지금 이 안건뿐만 아니라 전에 안건도 마찬가지고요. 설명이 없습니다. 지금 이 안건은 깔리지도 않고 지금 저희 보고 찬반을 논의하라니까 저희가 어찌 찬반을 논의하겠습니까? 아까 임성근 사단장 위증 고발도 마찬가지입니다. 국회는 어쨌든 헌법상의 원리 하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헌법 12조 2항에 보면 자기부재 금지입니다. 불리한 진술을 강요당하지 않을 권리가 있는데요. 우리 국회법상 국정감사 및 증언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진술 거부권이 없습니다. 그러나 다만 우리 국회에서의 한계는 소추에 관여하지 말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국회법적으로 이렇게 국회에서 나와서 진술 거부권이 없는데 위증을 이란 이유로 고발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되면 선출된 권력이 헌법 위에 있는 꼴이다라는 점을 지적하면서 제가 오늘 발언권을 강력히 요구한 것은 지난번에도 발언권을 안 주셨는데요. 발언권 안 주시는 추미애 위원장님께 유감을 표시하면서 신상 발언 계속 안 주실 거니까 이 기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지원 의원께서 지난번 회의 말미에 제가 헌법소원을 19대 때 주장하고 같이 발의했다고 하셨는데 이건 완전 거짓말입니다. 저희가 19대 때 말씀한 거는 상고법원, 대법원 밑에 상고법원을 두는 것이고 상고법원을 통해서 이 대법원에서 판결할 것, 법리적으로 중요한 것은 대법원에서 판결하고 기타는 상고법원에서 하자는 것이고 헌법소원과 명백히 다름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과 다른 것임을 지적하고 사과해달라고 요구했는데 계속해서 말씀하시지 않고 있습니다. 마치 상고법원과 헌법소원이 같은 이야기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상고법원은 사심제에도 해당하지 않고요. 또 헌법소원하고 명백히 다릅니다. 그래서 박지원
증인 채택에 대해서는 만약 우리가 국정감사를 성실히 임했거나 퇴장하지 않고 소란 피우지 않았으면 왜 필요한가를 아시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나경원 의원께서 저에게 사심제에 대해서 재판 소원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제가 페이스북에다도 올렸습니다. 나경원 의원과 저는 대법원에서 요구했던 상고부 신설에 대해서 공동 발의를 한 바가 있다. 이때 하급 시민 가만히 계세요. 저러니까 저분이 없을 때는 법사위가 조용했는데 아주 시끄러워졌어요.
아는 사람은 말하지 않는 거예요. 저처럼. 알았어요? 자, 들어보세요.
자, 손석근 의원님.
나경원 의원이 자기 남편이 있으니까 나간 것은 좋았어요. 그날은 조용했잖아요. 나경원 의원이 들어오면은 경기도지사 나오려고 그러는지 모르지만은 시끄러워요. 이게 우리 법사위의 악입니다. 악. 누가 소란 피우는지는 국민들이 보면 돼요. 아, 나경원 의원이 악이라는 게 아니가 소란이 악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야가 다 자제해야 돼요. 자, 그리고 그때 상고부 신설에 대해서 저랑 함께 공동 발의를 했는데 이때도 하급심이 부실해진다라고 했을 때 현재도 각 지방법원에는 전주지방법원 등 상고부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하급심 판사들이 거기를 겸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이유는 없다. 그때도 사심제냐 하는 시비가 있었어요. 다행히 그게 회기가 넘겨가지고 통과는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지금 현재도 재판 소원에 대해서는 실시가 되고 있고 서영교 의원이 주장한 대로 한 살 때 버린 아들을 54년 후에 아들이 죽으니까 엄마가 찾아와서 재산, 집 다 가져갔습니다. 사망보험까지도 가져갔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원에서는 엄마 편을 손들었지만은 헌법재판소에서는 아들 무효가 됐다.
시간 좀 똑바로 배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재판 소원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하자.
어차피 2분 받을 시간이 5분 동안 합니까?